안녕하세요 여러분, 네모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짜자잔! 바로 방어형 페이퍼 블레이드인 플레임 쉴드를 접어볼 거예요. 이 플레임 쉴드는 이렇게 돌아갈 때
불꽃이 회전하는 것처럼 보이는 게 특징이고요. 방어형 페이퍼 블레이드답게 아주 단단한 방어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이 플레임 쉴드를 접기 위해서는 한쪽은 빨간색이고 한쪽은 노란색인 색종이 한 장이랑 그리고 빨간색 색종이, 노란색 색종이 한 장, 뒤에는 흰색이에요. 이것들은 그렇게 총 3장의 색종이가 필요합니다. 먼저 한쪽은 빨간색, 한쪽은 노란색인 이 색종이를 이용해서 프레임을 접어볼게요. 먼저 빨간색이 뒤에 오고 노란색이 앞에 오도록 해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
뻗다 펴서 가로 세로 대각선에 주름을 만들어준 다음에 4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오도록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그 다음에는 또 왼쪽, 오른쪽, 아래쪽, 위쪽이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다시 펼쳐주시고요. 그리고 또 펼쳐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이 바깥쪽이 가운데 모이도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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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서, 자, 이렇게, 자, 아래쪽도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요 속을 벌리면서 이렇게 주세요. 이렇게 틈을 이렇게, 요 틈을 이렇게 도록 이렇게 모서리에 만나도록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럼 이렇게, 자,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요 틈을 이렇게 부분을 이렇게 덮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내려 접은 다음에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여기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벌리고, 자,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여기 가운데에 오도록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비스듬히, 자, 이렇게 올려 접어주시고 오늘 이렇게 틈 되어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접었다가, 자, 그럼 이렇게 이렇게 살짝만 남기고, 자, 이렇게 조금씩 남기는 이유는, 자, 이렇게 살짝살짝 띄워서 모서리 부분들을 이렇게 오므려 주세요. 이렇게 요 틈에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비틀어서 간 안으로 이렇게 넣어 이렇게 끼우고, 틈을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